호본 어드벤처 두 번째 여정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난 첫 번째 맵에서 다양한 경험을 쌓아온 우리 호본 플레이어들의 여정을 인상 깊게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맵에서는 어떤 새로운 이야기가 펼쳐졌을까요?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이번 호본 플레이어들은 탐험가로 변신해 새로운 맵으로 떠나봅니다. 순조로운 탐험을 위해 먼저 역할 분담을 했습니다. 탐험대의 맨 앞에서 방향을 잡고 이끌어갈 기획총괄자 지수, 탐험에 필요한 컨텐츠를 척척 만들어내는 컨텐츠 제작자 민솔과 수민, 탐험대와 외부 협력자를 연결해줄 기관 커뮤니케이션 담당자 나영, 그리고 여정 중 예산을 관리하고 필요한 자원을 채워주는 총무 및 디자인 담당 채원. 각자의 역할을 맡은 탐험대원들은 설레는 마음으로 발걸음을 옮겼지만 새로운 맵은 생각보다 낯설고 예상치 못한 도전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탐험지에 대한 기초정보가 턱없이 부족하다는 사실이었죠. 그러던 중 우리의 프로젝트에 꼭 맞는 세계시민교육을 만나게 됩니다. 낯선 도구를 손에 쥐고 사용법을 익혀가듯 우리는 공부를 거듭하며 교육에 대한 한층 깊은 지식을 쌓아갔습니다. 탐험지의 기본 정보를 숙지한 호본 탐험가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우리가 구상한 아이디어를 어떻게 펼쳐낼지였습니다. 지난 여정에서 발견한 5개의 보물 같은 아이디어를 펼쳐놓고 신중하게 고민했죠. 호본 탐험대가 중요하게 여긴 기준은 3가지였습니다. 첫째, 아동이 쉽고 즐겁게 난민 아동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어야 하고, 둘째, 다양한 연령대의 아동이 함께 경험할 수 있어야 하며, 셋째, 내용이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게 균형을 맞춰야 한다는 것. 그 순간 호본 탐험대의 눈에 들어온 것이 바로 패딩턴이었습니다. 패딩턴은 우리의 탐험을 함께할 새로운 동료이자 목표를 이루는 핵심 열쇠였죠. 더욱이 패딩턴의 이야기는 난민과 관련되어 있어 우리의 기준에도 완벽히 맞아떨어졌습니다. 결과적으로 패딩턴과 함께하는 세계 시민교육이라는 방향이 잡히며 한층 성장한 호본 탐험대, 강력한 추진력을 얻어 앞으로 달려가려 했지만 옆을 돌아보니 리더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갑작스러운 리더 실종 사건이 벌어진 것이죠. 그제서야 주변을 돌아보니 호본 탐험대원들 역시 살인적인 더위에 지쳐있음을 발견했습니다. 결국 모두 한텀 쉬어가기로 하고 다음 여정을 위한 준비 시간을 가졌죠. 하지만 리더가 없다고 해서 탐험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비상체제에 돌입한 탐험대는 서로 힘을 합치고 멘토들의 도움을 받아 조금씩 탐험을 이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리더가 돌아왔을 때 혼란이 없도록 방향을 잃지 않고 탐험을 이어가는 것이 모두의 목표였죠.
남겨진 호본 탐험대는 다시 여정을 떠났습니다. 먼저 패딩턴을 시청하며 그 속에서 발견한 장면과 대사를 단서 삼아 세 가지 프로그램 아이디어가 탄생했습니다. 첫째, 패딩턴에게 마음을 담아 편지 쓰기. 둘째, 패딩턴의 여정을 따라가는 모험 게임. 셋째, 영화 속 대사의 숨겨진 의미를 찾아내기. 이렇게 모인 아이디어들을 펼쳐놓고 보니 더 크고 흥미로운 탐험의 길이 열리고 있었죠. 그리고 마침내 멀리서 익숙한 발걸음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돌아온 우리의 리더, 리더의 노련한 경험과 조언은 든든한 나침반이 되어주었고 추진력은 순식간에 배가 되었습니다. 그 흐름 속에서 탐험대는 세 가지 프로그램을 하나로 엮어 이야기 속에서 자연스럽게 풀어가는 스토리형 체험 프로그램을 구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호본 대원들은 난민이라는 주제를 풍부하게 경험하길 바랐지만 교육 대상이 아동임을 고려할 때 컨텐츠가 너무 많거나 복잡하면 몰입도가 떨어지고 메시지가 흐려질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호본 탐험대는 하나의 이야기 흐름 안에 세 가지 활동을 자연스럽게 녹여 넣으면서 프로그램은 훨씬 간결해졌고 아이들이 몰입하며 교육적 메시지를 경험할 수 있는 구조로 수정하며 효과성과 현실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탐험대의 관심은 구상에서 실행 준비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각 활동의 세부 시나리오와 시각 자료, 그리고 수업 흐름에 맞춘 진행안을 정교하게 다듬으며 실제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는 수준으로 완성도를 높이고 있는 단계입니다. 완성된 프로그램 기획서와 교육 자료를 토대로 우리 호본 어드벤처는 이제 실제 교육기관에 제안하고 현장 적용까지 이어가는 것이 다음 여정의 목표입니다. 다음 여정을 위해 호본 탐험대가 다시 한 발을 내딛는 순간 어떤 새로운 도전과 배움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